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프롬프트 작성의 이론적인 측면에서 다양한 프롬프트 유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이 어떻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챗지피티 같은 인공지능 모델의 프롬프트에는 다양한 유형이 있으며 각각의 유형은 모델에게 특정한 작업을 수행하도록 지시하는 방법에 따라 구분해요. 먼저 제로샷 프롬프트는 모델이 사전에 특정 작업에 대해 훈련받지 않았을 때 사용해요. 예를 들어 운동의 이점에 대해 한 단락씩 작성해보세요 라고 요청할 수 있죠. 다음은 few-shot 프롬프트인데요. 여기서는 모델에게 몇 가지 예시를 제공한 후 비슷한 작업을 수행하도록 요청해요. 예를 들면 감성 분석 작업을 할 때 이 영화는 정말 재미있었다 같은 긍정적인 예시를 제시한 후 세 문장에 대한 분석을 요청할 수 있어요. 파인튜닝 프롬프트는 모델을 특정 목표나 결과에 맞게 조정할 때 사용돼요. 예를 들어 고객이 제품 결함에 대해 문의할 경우 회사 정책에 따라 친절하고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하세요 같은 지시를 통해 모델을 특정 회사의 고객 서비스 방식에 맞게 조정할 수 있죠. 이 외에도 싱글 샷 프롬프트, 대화 프롬프트, chained 프롬프트, 조건부 프롬프트, 추론 프롬프트, 질문 응답 프롬프트 등 기타 여러 유형이 있어요. 이들을 통해 챗지피티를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답니다. 여러분이 인공지능과 상호작용할 때 이러한 프롬프트 유형들을 활용하면 더 효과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타 여러 유형의 프롬프트에 대해 사례를 들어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기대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